독서에서 이것을 못할 경우 교과서를 다시 볼 힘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독서에서 이것을 못할 경우에 중학교 시험 공부를 할 수 없다고 하는데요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조그만 문제를 풀어도 질려하고 틀린 문제를 다시 볼 때 지치고 괴로워합니다. 이것을 못할 경우에는 특히 그렇다고 하는데요. 이것은 바로 해독입니다. 해독. 해독은 읽은 책을 반복해서 또 읽는 것을 해독이라고 하는데요. 한 권의 책을 재밌고 즐거워하면서 다시 읽는 것입니다. 코로나 시기에 아주 긴 시간 동안 베스트셀러였던 불편한 편의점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을 여섯 번이나 읽은 친구가 있습니다. 어, 이 친구는 공부를 잘할까요? 못할까요? 분명 잘합니다. 그냥 잘하는 것이 아니라 월등히 잘합니다. 그리고 특히 저학년들은, 책을 좋아하는 저학년들은 대부분 자신의 책, 책이 있더라고요. 몇 번이고 반복해서 읽고 내용을 다 알아도 또 읽고, 그리고 책을 읽으라고 하면 꼭 그 책을 가져와서 읽습니다. 지겨울 만도 한데 꼭 그 책만 찾아요. 저학년들에게 보이는 특징이기도 합니다. 서울대 학생들에게 물어보면 몇 번이고 읽는 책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책이 자신에게 공부할 의미를 주었고 이과를 선택할 이유가 되었다고 하는 말을 종종 하는데요. 이것은 독서의 확장이기도 하지요. 유튜브의 리뷰에서 이런 글을 봤어요. 책을 너무 좋아하는데 비문학 책은 안 읽고 스릴러만 읽어요. 편독해도 책만 읽으면 도움이 되는 걸까요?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신데요. 한 책을 반복해서 읽으면 아이의 좋아하는 취향도 생기고 또 그것과 비슷한 내용의 책을 찾습니다. 그것이 독서의 확장인데 이것이 흥미로워하는 영역과 관심 분야, 몰입할 수 있는 장르, 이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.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깨닫고 자신의 취향을 알고 거기에서 내가 원하는 대학교의 과, 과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얻을 수 있는 그런 독서 확장이 될 수 있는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 진짜 해독과 성적에 깊은 관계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유튜브 댓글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. 사촌 언니가 이화여대에 갔는데 비결을 물어보니 한 권의 책을 거의 씹어먹을 만큼 집요하게, 집요하게 팠다고 하는데요. 이, 이것이, 이것이 맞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한 권의 책을 끝까지 반복해서 읽으면 끈기가 생깁니다. 한 권의 책을 다 읽기란 쉽지가 않습니다. 다른 책도 읽어보고 싶고 그리고 어떤 지루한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. 그, 그것을 참아내고 읽었을 때 그 다 읽었다는 그 힘이 생기고요. 그것이 시험 공부할 때도 효과가 나타납니다. 시험 범위를 반복해서 보는 것이 중요한데 해독한 친구들은 벌써 글을 반복해서 읽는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험을 치-, 시험 공부를 할 때 편안하게 그리고 익숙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. 두 번째, 두 번째는 누더기 인형이라고 아시나요? 아이들의 애착 인형이라고 하는데요. 꼬집꼬집 할 때까지 그것을 데리고 다닙니다. 이 인형이 정서적인 만족을 주는 것은 아시죠? 이게 해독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한 권을 끝까지 반복해서 본 책은 애착이 생기는데요. 어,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. 이 학생이 부산에 독서 도전 골든벨에 나갔는데 그중 책이 하나가 열다섯의 봄이란이라는 책이었습니다. 그 책이 너무 좋았는지 그 책을 읽고 나서 그 다음 도전 골든벨이 끝났는데도 그 책을 들고 다니면서 항상 읽었습니다. 그리고 이 편이 나왔는데 그것이 너무 기대가 되어서 읽고 싶어서 어머니에게 이 책을 사달라고 했다고 하는데요. 이 친구 국어 지문 읽을 때 막힘이 없습니다. 글을 읽을 때 정서적 만족감의 이 기억은 교과서 글을 읽을 때 쉽게 다가가고 부정적인 감정이 적어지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공부머리 독서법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해요. 독서를 잘하면 나는 없어지고 책 속으로 들어가서 시간 가는, 시간 가는 줄 모르는 경험을 하게 된다고요. 심리적으로 가장 행복할 때가 몰입할 때라고 합니다. 공부할 때도 몰입해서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그 행복감을 느끼는 아이는 학습도 잘하는 아이가 꼭 되겠죠. 여기서 깊이 있는 재미와 흥미를 느끼게 되고 당연히 문장과 어휘력, 문체 이런 걸 다 익히면서 학습을 잘하는 아이가 되, 됩니다. 정서적으로 풍부해지고 반복할 수 있는 끈기가 생기고요. 어휘력, 문장력까지 좋아집니다. 그럼 한 가지 해독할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. 그 주의할 점을 뭐냐면 반복 독서를 할 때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속도가 빨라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똑같은 속도로 깊이 있는 독서하는 것이 해독에 가장 좋은 독서 방법입니다. 그러면 책 추천을 많이 받는데요. 해독을 할 때 흥미롭게 재미, 읽, 재밌게 읽어야 되니까 첫 번째 경험할 책이 중요하겠죠? 먼저 저학년은 라이언킹을 추천하는데요. 라이언킹은 만화 영화로 나와 있어가지고 저학년들이 제일 관심이, 제일 관심을 가지고 좋아하는 책이었습니다. 그래서 읽고 또 읽고 그리고 아는, 원래부터 아는 만화였기 때문에 좀 진입 장벽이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고학년들은 빨간머리 앤인데요. 이것 또한 영화나 드라마도 많고 여러 여러 방면에서 노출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님도 아는 경우가 많고, 그래서 책 읽고 난 후에 아이들과 대화하기도 좋을 거예요. 그래서 고학년들은 빨간머리 앤을 추천합니다. 그리고 남자아이들은 특히 모험 이야기를 좋아합니다. 책을, 명작책을 보면 명작책에서 꼭 책을 고르라고 하면 남자애들은 꼭 모험하는 책을 고르는데요. 허클베리 빈의 모험이라는 소설은 뭐 사회풍자 유머 흥미진진한 모험 이야기로 남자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 책입니다. 그리고 책을 많이 읽는 아이들은 불편한 편의점도 추천합니다. 아이들이 편의점을 많이 이용해서 이 책을 되게 궁금해하더라고요. 그리고 내용도 재밌어서 아이들이 이것을 한번 읽기 시작하면 꼭 끝까지 읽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. 이렇게 책 추천까지 해드렸습니다. 반복하는 독서로 아이들에게 몰입하는 기쁨과 동시에 성적까지 좋아지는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지도합시다.